그래서 나경원 의원은 사실상 지금 법사위 간사로 국민의힘에서는 계속 이렇게 추천이 됐고 간사를 이제 해달라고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건이 아니다 하더라도 뭐 내란 관련된 여러 가지 혐의들이 나경원 의원이 있습니다. 일단 특수공무집행 방해도 있고요. 저희 민생경제연구소에서 고발했던 내란 동조, 그다음에 내란 선전 선동, 뭐 이것도 저희가 고발을 해놓은 상태고, 그게 내란 특검에 이제 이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수사받을 일이 한적해 있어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본인이 법사위에 가서 간사를 하게 되면 사실상 여러 가지 이해충돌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유로 이제 간사 선임이 이제 불가능하다라는 게 지금 법사위원들의 다수의 의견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은 계속적으로 간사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징역 2년의 구형까지 된 상황이라 더더군다나 간사 선임은 이제 더더욱 불가능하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예 법사위에서 자체도 제명돼야죠. 법사위 자체도 하면 안 되죠. 이런 상황이면은. 나경원은 비상계엄, 불법 비상계엄 날 윤석열과 통화한 거의 두 명의 의원 아닙니까? 현역 의원. 추경호는 원내대표였고, 그리고 추경호로 부적했는지 내란 수괴 피의자 윤석열이 계엄 날, 그 정신없는 날 나경원에게도 전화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 추경호도 좀 단둘이 쳐라 막 이런 내용이 아니었을까 추정되죠. 그리고 실제로 계엄 해제 그 표결에 가지도 않았고 국회에 있다가 당사로 옮기는 모습도 포착됐고, 그 여러 가지 내란의 공범으로 주요 종사자로 의심되는 행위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이미 이번에 구형된 건이 아니다 하더라도 나경원이 가지고 있는 범죄 혐의들이 너무 많습니다.